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유월 칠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열아홉 시 광주에프씨 대 수원삼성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먼저 광주에프씨 대 수원삼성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광주에프씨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광주에프씨는 육 승 삼 무 칠 패의 성적으로 현재 칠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원 삼성은 이 승 이 무 십이 패의 성적으로 현재 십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광주에프씨는 리그에서 육 승 삼 무 칠 패로 칠 위의 자리에 있습니다. 최근 리그 두 경기에서 수원에프씨와 포항을 연달아 잡아내며 일곱 경기 연속 무승의 부진을 말끔하게 털어낸 모습입니다. 무엇보다 조현석, 엄지성, 안영규 등 제 몫을 해줘야 할 선수들이 골고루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다는 게 호재인 상황입니다. 골키퍼 김경민 외에 별다른 부상자가 없다는 점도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수원 삼성은 이 승 이 무 십이 패로 리그 꼴찌인 상황입니다. 이미 십 위 인천 유나이티드와도 승점 차이가 십 점으로 벌어져 강등 가능성이 높아만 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원정에서 이 승 일 무 오 패로 그나마 선전했지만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울산, 제주, 수원에프씨에 모조리 패하면서 분위기가 다시 가라앉았습니다. 설상가상 뮬리치까지 부상을 당하면서 기존 바사, 바사니와 불투이스, 최성근, 김경중에 이어 전력 누수가 커졌습니다. 최근 열 차례 맞대결에서는 수원 삼성이 육 승 이 무 이 패로 큰 우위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모두 이 년도 넘은 기록이고 올 시즌 수원의 경기력을 생각하면 크게 의미를 두기 어렵겠습니다. 실제로 올 시즌 개막전에서도 광주에프씨가 원정 경기임에도 일 대 영 승리를 챙겼습니다. 광주에프씨는 올 시즌 자신들보다 순위가 낮은 팀들과의 세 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하며 이 승 일 무를 거뒀습니다.
좋은 흐름을 탄 만큼 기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저득점 양상 속 광주에프씨의 근소한 우세가 점쳐지는 경기입니다. 추천 픽으로는 광주에프씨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국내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